대한민국은 지금 중국 자본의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써주시면 제가 소중히 읽고 더 열심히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사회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사건을 정확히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통계만 보더라도 중국은 이미 한국 국채를 미국의 2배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으로 시선을 옮기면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카카오페이, NC소프트, 넷마블, SM, 크래프톤 같은 핵심 기업들의 지분이 중국 자본에 넘어갔습니다. 불과 1년 사이 중국의 한국 주식 보유액은 20조 원을 돌파했고 증가율은 무려 45%를 넘어섰습니다. 단순한 투자라고 보기에는 지나치게 빠른 속도입니다. 부동산도 예외가 아닙니다. 외국인 매입 1위가 중국인이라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심지어 핵심 요지의 건물과 아파트까지 중국 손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채, 주식, 부동산, 한국 경제의 세 축이 동시에 중국 자본에 흔들리고 있는 현실, 이건 단순한 시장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인 침투입니다. 이런 현상은 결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은 같은 패턴으로 다른 나라들을 잠식해왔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도로와 철도, 항만을 지어주겠다며 달콤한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빚더미였습니다. 케냐, 탄자니아, 잠비아 같은 나라들은 갚지 못한 채 핵심 항만과 자원을 중국에 내주었습니다. 콩고의 코발트 광산은 이미 중국 기업이 장악했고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칠레로 이어지는 리튬 삼각지대 역시 중국이 손을 뻗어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많은 국가가 이제는 사실상 중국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구조에 갇혀버렸습니다. 남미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중국은 수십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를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투자는 빚으로 바뀌었고 결국 경제가 중국 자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협력이라 부르지만 실질적으로는 경제 주권을 상실한 것입니다. 유럽조차 이 흐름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스페인의 자동차 판매량 중 30%가 중국산으로 채워졌습니다. 독일 자동차 산업은 중국 시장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면서 중국이 기침하면 독일이 몸살을 앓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프랑스의 명품 산업 역시 매출 절반 이상이 중국 소비자에게서 나옵니다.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이 중국 자본의 영향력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한국은 과연 안전한가? 아니, 이미 절반쯤 넘어간 것은 아닌가? 국채를 쥐고 주식을 잠식하고 부동산을 장악하는 것, 이것은 단순히 경제적 거래가 아닙니다. 하나의 국가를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삼켜버리는 전형적인 중국식 전략입니다. 아프리카에서, 남미에서, 유럽에서 반복된 그 시나리오가 이제 한국에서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대로 방치한다면 우리 산업, 우리 금융, 우리 땅까지 통째로 빼앗길 것입니다. 국경을 지켜도 소용없습니다. 돈이라는 무기가 이미 우리의 안방 깊숙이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는 분명히 보여줍니다.
경고를 무시한 나라들은 결국 주권을 잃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이대로 대한민국 괜찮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민의 외침.